코로나가 된 지 벌써 거의 3년이잖아요. 제가 이게 코로나 시작되고 막 사랑하는 사람 만나고 싶고 친구 만나고 싶고 가족 보러 가고 싶은데 못 나가고, 근데 막 어른들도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이렇게 하는데 몰래 그 가고 싶은 마음 너무 보고 싶어서 그런 거를 제가 담은 거예요. 그 저희 길거리 걸어 다닐 때 막 1년 전만 해도 열화상 카메라, 적외선 카메라로 저희 몸의 온도 찍고 그랬잖아요. 네, 그 카메라 보고선 생각이 나가지고 적외선 카메라라는 노래를 만들었는데 너랑 있으면 내가 뜨겁다 이런 노래인데 한번 들려드릴게요. 이 노래는 이렇게 시작해요. <laughs>
자리 없는 우리 가족들의 나가지 말란 말에도 막을 수 없는 사랑은 계속 피어나네요. Let's go.
저희 코로나에서 산책할 때 <laughs> 마스크 쓰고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걸어 다닐 때 <laughs>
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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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Yeah, yeah.
1, 2.